먹고 나서도 후회를 하니까 내 몸이 필요해서 먹은 게 맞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이어트를 하면서 얻은 것도 많고 깨달은 것도 많았는데 결국 폭식을 하니까 무언가 잘못됐다고 느꼈습니다. 그간 열심히 참고 운동했던 게 아깝기도 하고요. 하지만 이 방식을 사용해서 조절을 한 이후로 달라졌습니다. 붓기가 없고 속이 편안한 느낌입니다. 머리도 맑아졌고요. 그렇게까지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지는 않지만 실제로 느끼는 가치는 상상 이상입니다. 후회만 남는다면 먹는 행위야말로 시간 낭비, 돈 낭비 아닐까요? 오늘은 한 해외 유튜버 코치 비바라는 분이 공개한 폭식의 3단계 함정과 그걸 없앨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고 거기에 제가 직접 써본 더 강력한 대처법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1단계 에너지 부족입니다. 낮에 칼로리를 너무 줄이면 밤이 돼서 뇌가 지금 바로 에너지를 채워 하고 경보를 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비바는 물을 자주 마시고 하루 4번이나 단백질을 챙겼다고 하는데요. 갈증과 배고픔은 신호가 비슷하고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그래서 물을 자주 마시는 습관, 단백질을 챙기는 습관은 과학적으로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저는 여기에 단식을 하거나 배가 고플 때 레몬즙과 물을 희석시킨 레몬물을 마시는데요. 이 레몬물은 상큼한 맛과 약간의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가벼운 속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됐습니다. 하지만 간헐적 단식이나 음식 갈망을 줄이기 위한 것이 아닌 조금 더 클린한 단식을 원한다, 오토파지의 효과를 원한다, 그래서 단식을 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레몬물보단 소금물을 추천드립니다. 2단계 행동 늦추기. 먹고 싶은 게 떠오르면 바로 먹어버리는 게 문제라서 먹어도 된다 라고 허용을 하되 행동 전에 5분에서 10분 정도 행동을 지연하는 습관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습관이 실행되는 그 중간 지점에서 시간을 지연시킨다면 전전두엽에서 충동을 제어할 기회를 가집니다. 마찬가지로 저는 음식 갈망이 올 때 대체 행동을 주로 쓰는 편인데요. 인스턴트 음식이 생각나면 10분간 스트레칭, 설거지, 산책 이 셋 중에 하나를 합니다. 그 10분이 지나고 나면 먹을 마음이 절반 이상 사라집니다. 대신 이 세 가지 중 하나를 하면서 물이나 소금물, 레몬물을 먹어주면 효과가 더욱 올라갑니다. 3단계 음식의 의미 재설정. 음식을 보상이나 휴식으로 생각하는 순간 뇌는 그 음식을 더 가치 있게 느낍니다. 비바는 먹기 전에 이 음식이 나에게 도움이 될까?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봤다고 해요. 과학적으로도 기대가치가 낮아지면 보상 욕구도 함께 줄어듭니다. 따라서 비바와 같이 음식에선 영양분을 챙기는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그 이외의 가치는 덧붙이지 않는 것이 폭식, 음식 갈증을 멈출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보상을 음식이 아니라 다른 취미로 바꿉니다. 예를 들어 음악 듣기, 독서, 산책, 운동, 드라이브처럼요. 이렇게 하면 음식은 단순히 에너지를 채우는 용도로만 남습니다. 혹시 지금도 나는 의지가 약해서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셨나요?
사실 문제는 의지가 아니라 환경과 습관 설계입니다. 저도 처음엔 어렵고 힘들었는데요. 동기부여가 확실하고 목표를 뚜렷이 하면 동력이 계속 생깁니다. 이 초반이 가장 높을 때인데요. 이 초반에 습관을 들여놔야 꾸준히 해낼 수 있어요. 오늘 말씀드린 에너지 보충, 행동 늦추기, 의미 재설정 이 세 가지만 적용해도요, 원치 않는 폭식, 야식 루틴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다이어트의 정보를 얻고 감량을 원하신다면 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작은 변화가 결국엔 몸을 바꾸게 됩니다. 당신의 목표를 응원합니다.